심해의 철학자 문어. 일 장. 바다의 수수께끼. 깊고 푸른 바닷속 햇빛조차 닿지 않는 어둠의 세계. 그곳에서 유영하는 생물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문어입니다. 문어는 바다 생태계의 변신술사이자 인류가 가장 늦게 이해하기 시작한 지적 존재입니다. 우리는 그를 흔히 먹물 뿜는 동물 정도로만 기억하지만 사실 문어는 인간과 맞먹는 놀라운 능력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은 단순한 생존을 넘어 본능과 지능, 외로움과 자유가 교차하는 철학적 이야기에 가깝습니다. 이 장. 여덟 개의 팔, 수천 개의 감각. 문어는 여덟 개의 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팔은 단순한 이동 도구가 아닙니다. 각 팔마다 약 이천 개의 빨판이 붙어 있으며 이 빨판은 단순히 달라붙는 역할을 넘어 촉각과 미각을 동시에 수행합니다. 즉, 문어는 팔로 무언가를 만지는 순간 그것이 어떤 맛인지도 느낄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문어의 신경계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뇌가 아니라 팔에 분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문어의 팔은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움직일 수 있으며 마치 여덟 개의 작은 두뇌가 따로 존재하는 셈입니다. 그래서 문어는 인간이 상상하기 힘든 방식으로 세계를 경험합니다. 우리가 두 눈과 하나의 뇌로 세상을 이해한다면 문어는 여덟 개의 팔로 세상을 맛보고 만지며 생각합니다. 삼 장. 위장의 달인. 문어는 변신의 귀재입니다. 바위처럼 딱딱해 보이기도 하고 바닷속 해초처럼 흔들리기도 합니다. 피부의 색소세포와 근육을 정밀하게 조절해 불과 영 점 삼 초 만에 색과 질감을 바꾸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이 능력 덕분에 문어는 포식자를 피하고 때로는 사냥감을 기습합니다. 과학자들은 이 놀라운 위장 능력을 살아있는 홀로그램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문어가 변신할 때 단순히 시각적 정보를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빛의 파장과 질감, 그림자까지 재현한다는 겁니다. 이는 지구상 그 어떤 동물도 따라올 수 없는 능력입니다. 사 장. 지능과 감정의 생물. 문어는 척추가 없는 무척추동물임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지능을 자랑합니다. 실험실에서 문어는 미로를 풀고 병뚜껑을 열고 심지어 인간을 기억하기도 합니다. 연구원들은 특정 문어가 자신에게 먹이를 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별하며 심지어 장난도 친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들의 지능은 단순한 학습을 넘어 감정에 가까운 행동을 보여줍니다. 스트레스에 시달린 문어는 먹물을 뿜으며 자기 껍질 속으로 숨어들고 친숙한 환경에서는 호기심 가득한 행동을 보입니다. 이 지능은 약 오억 개의 신경세포 덕분입니다.
인간의 뇌가 팔백육십억 개를 가진 것에 비하면 훨씬 적지만 다른 무척추동물과 비교했을 때는 압도적으로 많은 수치입니다. 오 장. 외로운 철학자. 문어는 대부분 고독한 삶을 삽니다. 무리 지어 다니는 돌고래나 고래와 달리 문어는 혼자 은신처에 숨어 있다가 사냥을 나섭니다. 그들의 인생은 철저히 고독과 자유 속에 존재합니다. 하지만 짝짓기 시기만은 예외입니다. 수컷 문어는 암컷에게 길고 가는 교접완을 내밀어 정자를 전달합니다. 놀라운 점은 교미 후 수컷은 종종 암컷에게 잡아먹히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암컷 역시 짝짓기 후 수천 개의 알을 낳고 먹지도 쉬지도 않은 채 알을 지키다가 결국 죽음을 맞이합니다. 문어의 삶은 이렇게 순간의 사랑과 긴 고독, 그리고 헌신으로 마무리되는 운명입니다. 육 장. 심해의 신비. 문어는 바닷속 어디에나 존재합니다. 얕은 연안부터 이천 미터가 넘는 심해까지. 심해에 사는 거대 문어들은 최대 구 미터에 달하기도 하며 고대 바다 괴물 신화의 모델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부 문어는 두 발로 걸어다니는 기묘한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인도네시아 해저에서 발견된 문어는 조개 껍데기 두 개를 모아 집처럼 들고 다니며 생활했습니다. 이는 도구 사용의 증거로 인간 이외의 동물 중 드문 사례입니다. 칠 장. 인간과 문어의 만남. 인류는 오랫동안 문어를 음식으로만 여겨왔습니다. 지중해, 일본, 한국 등에서는 오래전부터 문어 요리가 발달했습니다. 하지만 현대에 들어와 과학자들은 문어를 단순한 식재료가 아닌 연구해야 할 지적 존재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영국에서는 문어를 고통을 느낄 수 있는 동물로 공식 인정하고 실험윤리법에 포함시켰습니다. 이는 문어가 단순한 본능적 동물이 아니라 감정과 의식을 지닌 존재라는 과학적 증거가 뒷받침되었기 때문입니다. 팔 장. 바다의 철학자. 문어는 인간과 너무도 다르면서도 묘하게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보며 지구가 아니라 다른 행성에서 온 지성체라면 어떨까? 라는 상상을 하게 됩니다. 그들의 지능, 고독, 헌신적인 삶은 마치 철학적 질문을 던지는 듯 합니다. 의식이란 무엇인가? 지능은 어디서 비롯되는가? 그리고 생명의 가치는 무엇으로 정의되는가? 문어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침묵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질문을 떠올리게 됩니다. 구 장. 미래의 동반자. 인류가 바다를 더 깊이 탐험할수록 문어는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할 것입니다.
이미 로봇 공학자들은 문어의 팔 구조에서 영감을 얻어 소프트 로봇을 개발하고 있고 위장 기술은 군사와 패션 산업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먼 미래, 인간이 바다나 우주를 개척할 때 문어는 과학적 영감의 원천이자 철학적 동반자가 될지도 모릅니다. 십 장. 결말. 바다의 또 다른 지성. 문어는 단순히 바닷속 생물이 아닙니다. 그들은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다른 언어로 존재를 이야기하는 생명체입니다. 우리가 문어를 탐구하는 것은 결국 지구 위에서 인간만이 특별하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깊은 바닷속에서 홀로 유영하는 한 마리 문어. 그 고독한 모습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나는 너와 다르지 않다. 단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갈 뿐이다.